신기한 샘물. 옛날 옛날 어느 산골 마을에 마음씨 착한 할아버지와 할머니가 살았어요. 할아버지가 날마다 나무를 해서 겨우 먹고 살았지만 둘 다 얼굴 한번 찡그린 적이 없었지요. 오늘도 할아버지는 지게를 지고 집을 나섰어요.
할멈 다녀오리다.
영감 조심해서 다녀오세요. 마침 마을 아이들이 깔깔거리며 뛰어갔어요.
애들아, 넘어질라. 조심해야지.
할아버지는 걸음을 멈추고 흐뭇한 웃음을 지었어요. 하지만 곧 표정이 어두워졌어요. 할아버지와 할머니에게는 여태 자식이 없었거든요.
초가집에 살아도 고기 반찬이 없어도 좋아. 그저 자식 하나만 있으려면.
할아버지는 길게 한숨을 내쉬었어요.
영감님, 산에 가세요?
마을 사람들이 할아버지에게 손을 흔들었어요.
저, 저, 저 나이에 자식 하나 없다니. 영감님도 참 안 됐어. 그러게 말이야. 안쓰러워서 원.
그때 이웃에 사는 욕심쟁이 할아버지가 심술궂은 얼굴로 말했어요.
흥, 저 할아버지만 불쌍한가? 나도 자식도 없고 마누라도 없는걸.
하지만 마을 사람들은 못 들은 척 일만 했죠. 그러자 욕심쟁이 할아버지는 괜히 트집을 잡았어요.
자네들 그렇게 대충대충 일해도 괜찮나? 하늘에서 쌀이 툭 떨어지기라도 하는가 보군.
자기야말로 하루 종일 빈둥거리면서 얼토당토 않은 소리를 하니 누가 좋아하겠어요.
치, 고부랑 할아범이 나무나 제대로 하겠어.
이번에는 산으로 일하러 가는 할아버지에게 눈을 흘기며 빈정거렸어요.
저런 못된 영감과 한마을에 살아야 한다니.
마을 사람들은 혀를 끌끌 찼어요.
아이고 숨차다.
할아버지는 산 중턱까지 가까스로 올라갔어요. 곧바로 지게를 내려놓고 도끼를 들었지요.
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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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
하지만 도끼 소리는 금세 뚝 멈추었어요.
휴, 잠깐 쉬었다 할까? 이제 늙어서 나무 하는 것도 힘들구나.
어느새 할아버지의 이마에는 땀이 송골송골 맺혔어요.
빼종빼종.
어디에선가 아름다운 소리가 들려왔어요.
어떤 새가 이렇게 고운 노래를 부르지?
할아버지는 주위를 두리번 두리번 살폈어요.
아, 저기 있다.
파랑새 한 마리가 나뭇가지에 앉아 지저귀고 있었어요.
참 예쁘게도 생겼구나.
할아버지는 나무하는 것도 잊고 파랑새에게서 눈을 떼지 못했어요.
빼종빼종.
파랑새는 쉬지 않고 지저귀면서 이 가지에서 저 가지로 옮겨 다녔어요.
파랑새야.